오늘부터 출근하지 말랭에 로봇이 대신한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일론 머스크의 예언이 한국에서도 시작되고 멀쩡하던 여러분이 하루아침에 거지가 될 위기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은행 가보시면 분위기 어떻던가요? 예전처럼 직원이 반갑게 맞아주던가요? 아니면 기계 몇 대 덩그러니 있고 사람은 코빼기도 안 보이던가요? 마트에 가도 계산원이 점점 사라지고 식당에 가도 로봇이 서빙을 합니다. 우리는 그저 세상이 편리해졌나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그 편리함 뒤에 우리 시니어들의 목줄을 죄어오는 무시무시한 칼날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에서 돈 냄새를 가장 기가 막히게 맡는 남자, 말 한마디로 전 세계 주가를 들었다 놨다 하는 남자 일론 머스크는 세상이 뒤집어진다는 경고를 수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남은 여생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편안한 노후가 아닌 숨만 쉬어도 돈이 빠져나가고 자식과 며느리 눈치나 보며 눈 떠있는 매 순간이 지옥 같은 가난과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듣기만 해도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소장입니다. 정보 빠른 강남의 자산가들은 이미 일 년 전부터 현금을 다른 걸로 바꾸고 달러를 사 모으고 에이아이 만드는 회사에 투자해서 자산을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처럼 평생 정직하게 일만 하고 은행 적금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아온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뉴스를 봐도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누구 하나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결국 이번에도 나만 몰라서 또 당하는구나, 나만 또 벼락거지가 되는구나 하는 그 억울하고 불안한 마음 지금 다들 느끼고 계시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야 사업 망하면 몸으로 때우면 됐습니다. 막노동이라도 뛰어서 처자식 먹여 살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몸을 한번 보십시오. 눈은 침침해서 스마트폰 글씨도 잘 안 보이고 무릎은 쑤셔서 계단 오르기도 겁이 납니다. 이제 우리는 몸으로 위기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오직 머리와 정보로 싸워야 하는데 세상은 우리 늙은이들에게 그 귀한 정보를 공짜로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만 해먹으려고 쉬쉬하기 바쁩니다. 에이, 설마 이거 모른다고 내가 그렇게까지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지금 당장 십 분이 아까워서 그냥 넘어가신다면 그 설마가 나중에 후회로 돌아오실 겁니다. 내 돈을 지키는 방법부터 변화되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생존할 수 있는 멘탈 관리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쏟아지는 어렵고 복잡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생존을 위한 알맹이만 남긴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죄송하지만 당장 내년부터 눈 뜨고 코 베가는 세상을 원망하며 사시게 될지도 모릅니다. 잠깐만요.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나는 로봇에게 지배당하는 나약한 사람이 아니라 로봇을 철저한 내 노예로 부리며 누구보다 인간답고 내 삶을 살아간다는 약속으로 댓글에 사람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용기와 의지에 저도 응원하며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기는 아주 가까운 곳에서 시작됩니다. 당장 우리 집 문턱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요즘 자녀분들 얼굴 자주 보십니까? 혹시 아들이나 딸이 부쩍 말수가 줄어들거나 밤늦게 베란다에서 한숨 쉬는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우리는 평생을 바쳐 자식 농사지었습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고기 한 점 아껴서 학원비 댔고 기술 배워라, 공부해라, 좋은 대학 가라 등 떠밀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몸 편한 사무직, 소위 말하는 펜대 굴리는 직업 가지면 우리 자식들은 평생 고생 안 하고 살 줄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며칠 전 제가 아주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박정순님 이야기입니다. 큰 아들이 서울 명문대 나와서 대기업 부장입니다. 박 여사님, 평생 이 아들 하나 보고 사셨죠. 동창회 나가면 우리 아들 이번에 승진한다. 연봉이 얼마다 자랑하느라 바쁘셨고요. 그런데 지난주 화요일 박 여사님이 몸살기가 있어서 평소보다 일찍 가게 문 닫고 집에 왔는데 현관에 낯익은 구두가 있는 겁니다. 아니, 따로 사는 아들이 평일 이 시간에 웬일인가? 하고 문을 열었는데 거실에 불도 안 켜고 덩치 큰 아들이 소파에 웅크리고 앉아 있더랍니다. 회사에 있어야 할 시간이잖아요. 놀라서 너 왜 여기 있냐? 애들 엄마랑 무슨 일 있냐 물으니까 아들이 엄마 얼굴 보자마자 어린애처럼 목 놓아 울더랍니다. 알고 보니 그날 아침 결국 사직서를 쓰고 나온 겁니다. 새로 도입한 에이아이 시스템이 아들 팀 업무를 다 대체하는 바람에 부서가 없어졌거든요. 회사에서 지방 공장으로 가라, 대기 발령이다 하면서 피를 말리니까 더 이상 못 버티고 제 발로 나온 겁니다. 처자식한테는 차마 말 못하고 양복 입은 채로 갈 곳이 없어서 결국 지친 몸 이끌고 도망치듯 찾아온 곳이 엄마 집이었던 겁니다. 새로 도입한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제가 일주일 꼬박 밤새워야 할 일을 단 하루면 끝낸대요. 실수는 하나도 없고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지 않으십니까? 박 여사님 아들이 무능해서 잘렸을까요? 게을러서 잘렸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 아들 누구보다 성실했습니다. 단지 세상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장 입장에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연봉 일억씩 줘가며 툭하면 아프다, 육아휴직 쓴다, 담배 피우러 나간다 하는 인간 직원을 쓰겠습니까? 아니면 전기세 몇천 원이면 밤새 불평 한마디 없이 완벽하게 일하는 에이아이 직원을 쓰겠습니까? 답은 너무나 뻔합니다. 게다가 지금 천하의 의사 선생님들도 난리 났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환자가 배 아파요 하면 의사는 청진기 대보고 고개를 갸웃하는데 에이아이는 내 몸속 데이터를 일 초 만에 스캔해서 위암 초기입니다. 확률 구십구 퍼센트라고 진단을 내리는 세상이 온다고 합니다. 먼 미래가 아닙니다. 공부 제일 잘했다는 의사 밥그릇도 깨지는 판국에 평범한 우리 자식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이게 남의 집 이야기 같으시죠? 당장 다음 달 여러분의 휴대폰에 문자 한 통이 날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어머니 용돈 보냈습니다. 맛있는 거 사드세요 해야 할 날짜인데 내용이 다릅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이번 달은 힘들 것 같아요. 저 회사 잘렸습니다. 이 문자 한 통 받는 순간 우리의 평온했던 노후는 지옥으로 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늙었거든요. 자식이 무너지면 부모가 벌어서라도 도와줘야 하는데 지금 우리 몸 상태로 그게 가능합니까? 어디 가서 경비원 자리 하나 구하기도 식당 설거지 자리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 아닙니까? 결국 자식의 위기는 곧 나의 파산입니다. 자식에게 얹혀 살려고 했던 계획, 자식이 주는 용돈으로 품위 유지하려던 계획, 그 모든 게 이천이십육 년 에이아이 쇼크와 함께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듣자 듣자 하니까 너무 겁주는 거 아니냐, 그럼 다 같이 죽자는 거냐 화가 나실 겁니다. 답답해서 속이 터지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정보가 돈이고 정보가 생명줄이라고요. 남들 다 아들이 백수 된다고 울고 있을 때 어떤 집 아들은 에이아이 기술 배워서 연봉 오억을 부릅니다. 어떤 집 부모는 자식에게 너 당장 이거 준비해라 라고 훈수를 둬서 위기에서 건져냅니다. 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부모의 정보력입니다. 엄마 아빠가 집에서 트로트 방송만 보고 있을 때 옆집 김씨는 이런 영상을 보면서 미래를 준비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눈을 가지신 겁니다. 자식 탓, 세상 탓할 시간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알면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자식 문제는 그렇다 칩시다.
자식이 젊으니까 어떻게든 막노동이라도 해서 입에 풀칠은 하겠죠. 그런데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 자식도 못 믿고 나라도 못 믿어서 내가 평생 안 먹고 안 입고 모은 내 돈, 장롱 속에 비닐로 꽁꽁 싸매둔 그 현금 다발이 내일 아침 눈 떠보니 종이 조각 쓰레기가 되어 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일론 머스크는 돈의 의미가 사라진다는 충격적인 예언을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귀신 씻나락 까먹는 소리일까요? 많은 분들이 물가가 오르는 것만 무서워하시는데 진짜 무서운 건 돈의 가치가 증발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합니다. 이거 모르면 여러분은 은행에 돈 맡겨놓고 고맙습니다 인사를 듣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관료 내세요 라는 소리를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옛날에는 모르는 게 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세상 복잡한 거 모르고 마음 편하게 사는 게 최고라고요. 그런데 죄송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지금부터는 무식한 게 죄가 맞습니다. 너무 야박하게 들리십니까? 하지만 사실입니다. 내가 몰라서 내 돈을 잃고 내가 무지해서 자식에게 짐이 된다면 그건 내 노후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백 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산다는 세상입니다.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을 더 버텨야 하는데 세상이 천지개벽하는 걸 모르고 아무 준비 없이 멍하니 있다? 이건 마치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의 남들은 방탄조끼 입고 탱크 타고 나가는데 나 혼자 팬티 바람으로 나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냥 죽여줍쇼 하는 꼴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입어야 할 갑옷이 도대체 뭐냐? 바로 돈의 흐름을 아는 겁니다. 평생을 은행 예금만이 살 길이라고 믿었던 그 고정관념을 깨부수는 게 첫 번째 갑옷입니다. 제가 쉬운 예시 하나를 들어보겠습니다. 구독자님 댁에 혹시 백과사전 있으십니까? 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해도 부잣집 거실에는 꼭 그 두꺼운 백과사전 전집이 꽂혀 있었습니다. 그거 한 질 사려면 월급 몇 달치를 털어야 했죠. 왜 비쌌을까요? 정보가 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거 돈 주고 사는 사람 있습니까? 고물상에 줘도 안 가져갑니다. 왜요? 스마트폰만 두드리면 더 정확한 정보가 공짜로 쏟아지니까요. 일론 머스크가 말한 돈의 종말이 바로 이겁니다. 앞으로 우리 돈이 이 백과사전 꼴이 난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로봇이 본격적으로 공장에서 물건을 찍어냅니다.
이 로봇들은 월급을 안 받습니다. 밥도 안 먹고 이십사 시간 일합니다. 그럼 물건 만드는 비용이 거의 공짜가 됩니다. 집도 로봇이 짓고 농사도 로봇이 짓습니다. 세상에 물건이 넘쳐납니다. 물건이 흔해지면 가격은 똥값이 됩니다. 좋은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물건값이 똥값이 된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돈의 가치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옛날에 보릿고개 시절에는 쌀밥 한 그릇이 귀했지만 지금은 쌀이 남아돌아서 문제인 것처럼 돈이 그렇게 흔해 빠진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평생 안 먹고 안 입고 모은 현금 십억 원. 지금은 누가 봐도 큰 돈입니다. 어깨에 힘 좀 들어가는 돈이죠. 그런데 세상 천지에 누구나 풍요롭게 사는 시대가 오면 그 십억 원이 과연 십억 원 대접을 받을까요? 지금 십억으로 서울 아파트 전세라도 들어가지만 나중에는 로봇 하나 사는 값밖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더 끔찍한 시나리오를 말씀드릴까요? 바로 연금의 배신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노후 대비한답시고 연금보험, 저축보험, 변액보험, 노후 준비에 좋다는 거 다 들어놓으셨죠? 이십 년 붓고 십 년 거치하면 이자가 얼마고 복리가 얼마고 보험 아줌마 말만 믿고 꼬박꼬박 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보험사들은 그 돈을 어디서 굴릴까요? 대부분 국채나 회사채, 부동산에 투자합니다. 그런데 인구는 줄어들고 로봇이 일하는 세상에서 부동산 불패 신화가 깨지고 금리가 바닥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사들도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이십 년 동안 붓고 기다린 그 소중한 연금이 막상 타려고 보니 물가 상승도 못 따라가는 푼돈이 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험 약관 자세히 보신 적 있습니까? 아주 작은 글씨로 변동금리에 따라 수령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말이 이제 현실이 되는 겁니다. 나는 노후에 월 이백만 원 받을 줄 알았는데 막상 받아보니 그 돈으로 마트 가서 장 한 번 보면 끝나는 세상. 이것이야말로 앉아서 당하는 벼락거지 꼴 아니고 뭐겠습니까? 상황이 이런데도 은행 직원은 웃으면서 예금하세요, 적금하세요 합니다. 그 직원도 나쁩니다. 하지만 그 직원 탓할 거 없습니다. 그 사람도 위에서 시키니까 하는 거고 본인도 곧 에이아이한테 밀려서 잘릴 판인데 누구 걱정을 하겠습니까? 결국 내 돈 지킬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 아주 명확한 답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노동자가 아니라 자본가의 줄에 서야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로봇을 만들 기술은 없지만 로봇을 만드는 회사의 주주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에이아이를 개발할 순 없지만 에이아이로 돈을 쓸어 담는 일 등 기업의 빨대를 꽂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강남 부자들, 똑똑한 사람들은 예금 깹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미국 일 등 기업 주식을 사거나 에이아이 이티에프라는 걸 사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세상이 뒤집어져서 돈의 가치가 떨어져도 그 기술을 가진 기업의 가치는 하늘을 뚫고 올라갈 테니까요. 화폐는 쓰레기가 되어도 그 화폐를 대체할 자산을 가진 놈은 더 부자가 되는 겁니다. 아이고, 나는 주식의 주자도 모른다. 그거 도박 아니냐? 하시는 분들. 네, 묻지마 투자는 도박입니다. 하지만 세상이 바뀌는 방향을 보고 내 돈을 옮겨놓는 건 투자가 아니라 피난입니다. 전쟁 났는데 집문서 끌어안고 방공호 안 들어가고 마당에 서 계실 겁니까? 자식들한테 물어보세요. 야, 아빠가 엄마가 모아둔 돈이 있는데 이거 그냥 은행에 넣고 썩히는 게 맞냐? 아니면 세상 바뀌는 거에 맞춰서 안전한 일 등 기업에라도 묻어두는 게 맞냐? 자식들이 처음엔 놀랄 겁니다. 우리 부모님이 노망 나셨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따끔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야, 이 녀석아, 무식한 게 죄라고 하더라. 나는 죄인이 되기 싫다. 내 돈이 휴지 조각 되는 꼴 못 본다. 이렇게 나오셔야 자식들도 부모를 다시 봅니다. 꼰대가 아니라 시대를 읽는 어른으로 대접받는 겁니다. 갑옷을 입고 전장에 나가는 장수가 되는 겁니다. 물론 제 말이 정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결국 내 피 같은 돈을 거는 일이니까요. 남의 말만 믿고 덥석 저지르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십시오. 모든 투자의 책임은 결국 도장을 찍은 내 손에 달려 있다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머리가 좀 아프시죠? 하지만 이 아픔이 여러분의 재산을 지켜줄 예방주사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런데 돈도 지키고 자식한테 큰 소리도 쳤다 칩시다. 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돈보다 더 무섭고 더 서러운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건강과 돌봄입니다. 나이 들면서 제일 비참한 순간이 언제일까요? 내 발로 화장실 못 갈 때입니다. 자식들이 서로 내가 모셔라, 나는 못 모신다 하면서 싸우는 꼴 볼 때 차라리 혀 깨물고 죽고 싶다는 생각 드시죠? 요양병원 관련 뉴스에서 학대기사나 멀쩡하던 노인이 들어가서 욕창이 생겼다거나 반 죽은 사람처럼 살고 있는 거 볼 때마다 나올 때마다 저기가 내 마지막 집이겠구나 싶어서 가슴이 철렁하신 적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돈을 왜 악착같이 모읍니까? 결국은 내 마지막 가는 길, 자식한테 짐 안 되고 추한 꼴 안 보이고 품위 있게 가고 싶어서 아닙니까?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일론 머스크가 아주 기가 막힌 물건을 우리에게 선물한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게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돈 십억보다 더 값진 유일한 구원이 될지도 모릅니다.
벽에 똥칠할 걱정 없이, 자식 눈치 볼 필요 없이 아주 품위 있게 늙어갈 수 있는 방법. 몇 천만 원만 있으면 해결되는 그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알면 여러분은 죽는 날까지 자식보다 나은 효자를 곁에 두게 되실 겁니다. 자, 이름하여 옵티머스 로봇. 사람처럼 걸어다니고 손가락 열 개가 다 달린 로봇입니다. 이 로봇이 뭘 해주냐고요? 우리 집 머슴이자 간병인 노릇을 합니다. 내가 목마르다고 하면 물 떠다 줍니다. 무릎 아파서 못 일어나면 부축해서 화장실 데려다 줍니다. 청소, 빨래, 설거지 기본으로 다 합니다. 심지어 심심하면 말동무도 해줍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 녀석은 불평을 안 합니다. 자식도 병수발 삼 년이면 효자 없다고 합니다. 아무리 착한 며느리도 똥기저귀 세 번 갈면 얼굴 찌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기계는 이십사 시간 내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군말 없이 나를 씻겨주고 입혀줍니다. 화도 안 내고 짜증도 안 냅니다. 가격이 얼마냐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일론 머스크는 이 로봇의 가격을 장기적으로 자동차 한 대 값 정도로 낮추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이것만 현실이 된다면 여러분은 벽에 똥칠할 걱정 없이, 자식 눈치 볼 필요 없이 죽는 날까지 자식보다 나은 효자를 곁에 두게 되실 겁니다. 차 한 대 값, 지금 약 사천만 원 정도라고 합시다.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지금 요양병원 괜찮은 곳 가려면 한 달 입원비랑 간병비 합쳐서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깨지는 거 우습죠? 일 년이면 오, 육천만 원이 공중으로 날아갑니다. 오 년이면 억소리 납니다. 집 한 채 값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로봇은 딱 한 번 내면 고장 날 때까지 내 옆에 있어주는 평생 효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가 굳이 자식 눈치 보면서 얹혀 살 필요도 없고 고려장 당하듯 요양병원 끌려갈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내 집에서 내 밥그릇 쓰면서 내가 좋아하는 티비 프로 보면서 로봇의 도움을 받아 아주 품위 있게 존엄하게 늙어갈 수 있는 세상. 그 기적 같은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로봇 살 돈, 그리고 로봇 돌릴 전기세 정도는 있어야 이 축복을 누리겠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겁니다. 돈을 불려서 부자가 되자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나중에 이 로봇 효자 하나 들릴 돈 몇 천만 원은 내 주머니에 꼭 쥐고 있어야 비참하지 않게 살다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 자식한테 다 퍼주지 마십시오. 내 존엄을 지킬 돈은 남겨두셔야 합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돈도 지켰고 로봇도 사서 몸도 편해졌다 칩시다. 다 해결된 것 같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의 예언이 다 맞는다면 우리에게는 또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루함이라는 지옥입니다. 백 세 시대, 아니 재수 없으면 백이십 세까지 산다는 시대입니다. 로봇이 일 다 해주고 나라에서 기본소득 주고 몸도 편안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출근할 곳도 없고 돈 벌 걱정도 없습니다. 좋을 것 같으시죠? 천만에요. 딱 한 달만 좋습니다. 두 달째부터는 미치도록 괴로울 겁니다. 평생을 앞만 보고 달려온 우리 한국의 시니어들, 솔직히 노는 법을 모릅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방구석에서 티비 리모컨만 돌리며 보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몸은 멀쩡한데 사회에서 할 일이 없다는 공허함, 잉여 인간 취급받는다는 소외감, 이게 암보다 더 무서운 마음의 병이 되어 우리를 덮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마지막 생존 비법, 일론 머스크의 예언을 뒤집는 단 하나의 습관은 바로 호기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답을 찾는 공부만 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시험 잘 보는 법, 사회에서는 돈 버는 법. 그런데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정답은 기계가 다 찾습니다. 인간이 해야 할 일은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이 소장, 늙어서 머리도 굳었는데 무슨 호기심이야? 하실 수 있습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손주가 스마트폰을 들고 있으면 에이, 눈 나빠진다 하고 뺏지 마시고 슬쩍 옆에 가서 물어보세요. 얘야, 요새 이게 그렇게 유행이라며. 이게 도대체 뭐 하는 물건이냐? 할미도 좀 가르쳐다오. 유튜브에서 맨날 트로트만 보지 마시고 검색창에 챗지피티가 뭐냐, 에이아이 그림 그리기 이런 걸 한번 쳐보세요. 텃밭을 가꾸더라도 그냥 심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야, 상추가 제일 잘 자라는 흙 배합이 뭐니 하고 물어보면서 농사 짓는 겁니다. 똑똑한 나만의 비서이자 과외 선생님으로 두는 겁니다. 이 사소한 배우려는 태도 하나가 여러분을 꼰대가 아닌 지혜로운 어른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미래에는 이 취미가 직업이 됩니다. 로봇이 물건은 잘 만들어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나 예술, 경험은 흉내 못 냅니다. 여러분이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산전수전 겪으며 쌓은 인생의 지혜를 에이아이 기술을 빌려 책으로 쓰거나 영상으로 남기는 것. 그게 미래 시대 최고의 부가가치가 될 수 있습니다. 늙은 노인의 잔소리가 아니라 시대를 앞서가는 현자의 조언으로 대접받는 세상이 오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일론 머스크의 예언을 우리 시니어들이 받아들이고 대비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앞으로의 미래의 매운맛을 보여드렸습니다.
첫째, 자손들의 일자리가 사라진다. 그러니 사자 직업 자랑 말고 에이아이를 부리는 주인으로 키워라. 둘째, 돈의 가치가 휴지 조각된다. 그러니 은행만 믿지 말고 세상을 이끄는 일 등 기업에 빨대를 꽂아라. 셋째, 요양병원 대신 로봇 효자가 온다. 그러니 삼천만 원은 꼭 남겨두고 기술을 두려워 마라. 그리고 마지막, 호기심을 잃지 않고 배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만이 백이십 세까지 존경받으며 산다. 어떻습니까? 아직도 두렵기만 하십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믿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주판 튕기던 손으로 계산기를 두드렸고 그 손으로 이제는 스마트폰까지 터치하는 변화의 달인들입니다. 소달구지 타고 다니던 시절부터 케이티엑스가 달리는 세상까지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변화를 온몸으로 받아낸 유일한 세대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 우리가 고작 로봇 좀 나온다고 겁먹겠습니까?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우리가 고작 기계 덩어리 따위에 쫄아서야 되겠습니까? 에이아이, 로봇, 까짓 거 우리가 다루면 그만입니다. 우리는 생존의 달인들 아닙니까? 세상은 변합니다. 거대한 파도가 칩니다. 파도를 피하려고 등 돌리고 있으면 물만 먹고 빠져 죽습니다. 하지만 눈 딱 뜨고 파도에 올라타면 그 파도가 우리를 더 멀리, 더 편안한 곳으로 데려다 줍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저 이 소장이 여러분의 든든한 서핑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 이야기, 제가 다 씹어서 소화 다 된 죽처럼 떠먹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고 이제 행동하셔야 합니다. 그냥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끄면 내일 아침 또 똑같은 하루가 반복됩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댓글창에 가서 사람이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무의식에 박혀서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꿀 겁니다. 남들이 어버버 할 때 여러분은 눈을 부릅뜨고 기회를 찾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직도 옛날 생각에 갇혀 사는 친구분들, 카톡방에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어이 김씨, 이거 한번 봐봐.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겠더라. 이 한마디가 친구를 살리고 여러분의 품격을 높여줄 겁니다. 자식들이 아버지가 뭘 알아요? 몰라도 돼. 가만히 계세요. 그랬을 때 마음 아프실 일도 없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없겠죠. 앞으로 닥쳐올 더 충격적인 미래, 그리고 돈 되는 알짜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 종 모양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불안이 아닌 설렘으로 가득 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누구보다 당당하고 멋진 어른으로 살아가십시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